원순열의 수를 공부할 때 우리가 일단 한 명 가서 앉아봐. 그 경우의 수는 하나고 나머지가 또 가서 앉아야 되잖아요. 근데 다 구분된 자리고 이제 그냥 순열처럼 생각하면 되라고 했었죠. 이런 방식으로도 원순열의 수를 카운트할 수 있다 그랬는데 여기서 똑같아요. 일단 한 명 가서 앉아봐. 그리고 나머지 쭉 앉는 방법의 수를 생각해주면 되는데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? 앞에 이제 2가 있어요. 왜냐면 이 6명의 사람 중에 한 명을 A라 치면 그 A가 여기 가서 빈자리들에 앉는 방법의 수는 여기 앉는 방법과 여기 앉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. 자, 그것도 요 그림을 한번 볼까요? 텅 빈자리에 가서 A가 한번 앉아봐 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앉을 수 있는데 A의 오른편에 모서리가 있냐, A의 왼편에 모서리가 있냐, 바로 보이는 모서리가 A의 오른쪽에 있냐 왼쪽에 있냐 그 차이에 의해서 요렇게 또 요렇게가 같은 경우예요. 그러니까 요렇게랑 요렇게랑 같은 경우라는 거예요. 얘랑 얘는 회전해서 일치시킬 수가 없습니다. 그림을. 회전시켜 보세요. 이게 일치할 수 있나? 그래서 A가 가서 텅 빈자리들 한번 앉아봐 라고 하면 하나, 둘, 두 가지의 경우가 있는 겁니다. 두 가지의 경우가 있어요. 그럼 예를 들어 이 두 가지 중에 하나 A가 여기 가서 앉았다 쳐요. 그럼 이제 A의 왼쪽 편에 빈자리 보이죠? 여기서부터 사람들이 쭉 둘러앉다 칩시다. 다 구분된 자리예요. A의 왼편 자리, 거기 돌아 또 자, 하나, 두 번째 자리, 그 A의 오른편 쪽 모서리 돌아 첫 번째, 두 번째 자리, A를 기준으로 다 이제 구분된 자리들이기 때문에 배치가 직선이 아니어서 그렇지 A 기준으로 다 구분된 자리로서 그냥 순열을 생각하는 거예요. 나머지 5명이 가서 앉는 방법의 수 5 factorial. 그냥 순열처럼 생각하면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어요. 원순열에서처럼 여기 A가 가서 앉는 방법 여기 앉으나 여기 앉으나 여기 앉으나 다 똑같아. 그냥 한 가지야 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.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? 요렇게도 요렇게도 경우의 수를 카운트할 수 있다는 거예요.